여러분, 베릭 스티커를 아시나요? 베릭 BRIK 스티커는 주로 바이크나 오토바이, 자동차 등에 부착하여 장식 효과를 주는 데칼 decal 스티커입니다. 특히 카리스마 눈빛 디자인으로 알려져 있으며 차량의 외관을 개성있게 꾸미는 데 사용됩니다. 베릭 스티커의 특징으로는 다양한 사이즈, 미니 베릭 마이너스 S와 같은 작은 사이즈부터 백이십, 오십오 크기의 제품까지 다양합니다. 다양한 색상 핑크, 블랙 마이너스 옐로우, 형광 등 여러 색상으로 제공됩니다. 원단 종류 일반 원단과 반사 원단 두 가지 타입이 있습니다. 디자인 주로 카리스마 눈빛 디자인으로 알려져 있으며 특유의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. 베릭 스티커 부착 시 주의사항으로는 부착면 청결 유지가 중요합니다. 스티커를 붙이기 전에 부착할 부위의 먼지, 기름때, 흙 등을 깨끗하게 닦아내야 해요. 주방 세제를 이용해서 세척한 후 물기를 완전히 말려주는 것이 좋습니다. 오늘은 베릭 스티커를 왜 사용하는지와 베릭 스티커를 사용할 때 유의할 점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. 끝으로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.